빨리. 아, 드디어 드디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왕둥이 같은 거. 자, 마리 잡았죠? 에, 앞선 영상에서 에, 에, <laughs> 앞선 영상에서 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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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가 오덕을 말했죠. 병가 오덕 중에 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했습니다. 엄에 대해서 왜 엄이 필요한지, 엄이 무너지면 다 무너진다. 예. 그 엄을 실행하는 게 그게 그 용맹이거든. 용맹. 응? 그게 용이에요, 용. 그러니까 엄이 신속하게 진행돼야 되는 게 용이거든요. 엄이 세워지지 않은 용이라는 것은 그것은 뭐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 엄이 없는 용이 된다면 그거는 중구난방 지멋대로 임의대로니까 그 뭐 조직이라고 할 수도 없는 거지 사실은. 예? 그래서 엄이 굉장히 중요하다, 군대에서는. 어? 이런 조직 체계, 어떤 정신적인 어떤 체계가 바로 병가 오덕이에요. 지신인 엄용의 체계가 그렇게 해서 갖춰진 겁니다. 지금 이러한 어떤 아, 체계는 지금 어, 어, 어느 정도 우리 군대 문화나 또는 사회 가정, 사회 질서 체계에서 아, 지금 어렴풋이 진행되고 있지만, 이것은 용은 용맹할 용, 이 용은 에, 지신인에 대한 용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에 대한 담대함, 그 진리에 순종하는 그 순종함의 담대함, 신속함이 우리 삶에 요구된다. 에? 그래서 예수님 믿고 그 믿음을 신속하게 현실의 삶에 적용하는 것. 아, 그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그게 이제 현대사회에 요구되는 그런 간, 강력한 필요죠. 예. 그런데 이제 예, 교회까지도 사실은 이제 그 용으로서의 이렇게 순종하는 그 어떤 행위, 그런 것들이 많이 약화되면서 사회가 혼란해지고, 아이씨, 이게 뭐야? <laughs> 어? 전에 같으면 이게 분명히 이게 입질인데, 이거 봐, 이거 봐, 따먹었잖아. 아, 이게 뭐야? 왜 이러는 거야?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게 너무 올라가는 건가 지금? 뭐지 이게? 아, 왜 이게 입질이 안 되지? 그렇다면 다시, 아, 한번 다시 저기를 정비를 다시 해야겠. 아, 이거 참 입질이 될 법한데 이게 안 되네. 다 됐죠? 끊었죠? <laughs> 계속 잘 촬영하는 거예요? 예, 그래요. <laughs> 그래서 어, 지금 <clears throat> 현대사회는 반드시 이 용을 회복하려면 예수 믿고 성령 충만함으로써 그 실천적 신앙을 가져야만 일반인들도 일반인들도 그 예수를 믿음으로써만 용을 가질 수 있다. 무턱대고 용맹하면 그것은 폭력이고 사회 혼란이고 그리고 국가 아, 멸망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예? 무턱대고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정치인이라고 어? 계속해서 그를 지지하는 용맹을 발휘한다면 그거는 이성 없는 인간들의 삶으로서 아, 이 사회가 멸망으로 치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예수 믿고 영이 회복되는, 정신이 타락한 정신체가 회복되는, 그래서 지신인이 뭔지, 그것이 말하는 진정한 그, 그것을, 그것을 기반으로 한 용맹이 뭔지. 옛날 우리 하랑도들이, 젊은 하랑도들이 그 용맹을 갖춰서 나라를 구한 것처럼 이 시대에 사람들이 이 용맹을 가지고 나라도 지키고 자기의 가정과 삶의 안녕을 이루는 여러분 되기를 소원해 봅니다. 아, 한 마리 이제 보여줬으므로, 큼지막한 거 한번 보여줬으니까 이 정도로 영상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